팔월 삼십일 차후 패치 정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라주 이천의 등장이 예고되었습니다. 삼십일 새벽 드론에서 촬영한 기밀 영상 컨셉으로 등장이 예고되었습니다. 영상에서 정확한 버전은 확인되지 않았고 미라주 이천의 경우 개량 버전에 따라서 무장이 상이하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대신에 영상 속에서 사용된 도색이 인도 공군이 사용한 도색으로 확인되었고 포럼에서는 이것 때문에 도색과 신규 맵을 연관지어서 인도 파키스탄 트리가 나오는 것 아니냐는 예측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신규 국가 트리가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트리 예측으로 시끄러운 포럼에서 스민이 등장해서 이번 패치에는 신규 국가 트리가 추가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는 헝가리는 트리가 아니라 장비로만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신규 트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스민이 덧붙인 이야기 중에서 헝가리 장비들은 트리로서 구성되는 것이 아닌 장비들만 추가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등장할 헝가리 장비들은 모두 이탈리아 트리에 소속된다는 것이지 헝가리 연구 트리가 개설된다는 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네 번째는 드론의 등장이라는 겁니다. 미라주 이천 공개 영상의 컨셉이 드론을 통해서 정찰 중인 모습으로 등장해 포럼에서는 드론이 등장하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많이 돌았습니다. 영상 속의 장비는 시속 이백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날면서 팔 킬로미터 사거리에 에이지엠 두 발을 장비한 상태였습니다. 해당 스펙과 동일한 에이지엠은 헬파이어였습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티저 영상에서 캔버라의 항공정찰 장면을 통해서 이번 것도 아마 영상 컨셉으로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탈리아 전함의 추가가 예정되었습니다. 포럼에서 스민에게 어떤 유저가 이탈리아 전함이 추가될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근시일 내로 이탈리아에 추가된, 추가 전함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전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워썬더 개발진 큐 앤 에이에서 프랑스에 추가 탑젯을 낼 계획이 있다고 발표하고 약 사 개월 뒤 미라주 에프 원 씨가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원래라면 데인저존 업데이트 당시 크론슈타트가 등장했을 때 이탈리아 트리에 추가 전함이 등장했어야 할 순번이었지만 밀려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섯 번째는 팔월 통과 제한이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개발자에게 넘어간 제안이 확인되었습니다. 몇 가지 특이한 걸 소개해드리자면 지상의 경우 소련은 비엠피 쓰리 엠, 독일은 티 칠십이 에스, 일본은 십식 도저 장착형, 이탈리아는 씨 원 아리에테 에이엠브이 피티 원, 이스라엘은 나메르 아이에프브이가 넘어갔습니다. 공중의 경우 미국은 에이 파이브 비질란테, 중국은 에이아이디씨 에프 파이브 이 타이거 이천, 스웨덴은 핀란드 수출형인 제이 삼십오 엑스에스가 등장했습니다.